모든 할머니들의 노래가 끝나자 강연 내내 입을 손으로 가리며 박장대소를 하셨던 구십일 세 영숙 할머니가 노래를 부르시겠다고 나선다. 내가 맛있는 밥도 얻어먹고 이렇게 시원한 데로 소풍도 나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서 노래가 절로 나온다 하시며 노래를 부르셨다. 영숙 할머니는 나이 마흔 살에 마흔두 살인 남편과 사별하고 네 살, 여덟 살, 여덟 살 아이 셋을 혼자 키우셨다. 우리 막내가 네 살 때 내 치맛자락을 끌고 가면서 이러는 거야. 엄마, 엄마, 아버지 무덤 좀 캐봐라. 아버지 데리고 가게. 그랬던 아가 잘 커서 덕적도서 아주 큰 돈벌이를 하면서 잘 산다. 내가 그게 또 고마워서 노래 하나 또 해야겠다 하시며 노래를 부르시는데 그 노랫소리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다. 사랑은 아무나 하나. 영숙 할머니 구성진 노랫소리에 병순 할머니가 눈이라도 마주쳐야지 하며 노래로 화답하신다. 맞다. 사람은 사랑을 아무나 하는 거 아닌 줄 안다.